안녕하세요. 조갈량 주식 투자입니다. 늘 함께해 주신 모든 구독자 여러분께 먼저 진심으로 사랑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이 채널은 혼자만의 주식이 아니라 함께 고민하고 함께 성장하는 투자 이야기를 만들어 왔습니다. 2026년 1월 1일부터 조갈량 주식 투자의 쇼츠와 동영상은 멤버십 회원제 중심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. 이 결정은 단순히 콘텐츠를 나누기 위함이 아니라 진짜 주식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한 선택입니다. 여러분과 직접 소통하고 온라인, 오프라인으로 바로바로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소통에 편안한 주식 유튜브를 만들고자 멤버십 운영제로 전환이고자 합니다. 3,000분의 구독자분과 멤버십으로 운영될 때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으면 합니다. 멤버십 가격은 통일했습니다. 주식시장에는 자극적인 제목, 확인되지 않은 찌라시, 순간적인 급등만을 노리는 이야기들이 넘쳐납니다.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단기와 중장을 구분하는 시각, 리스크를 인정하는 투자, 실패도 공유할 수 있는 솔직한 소통. 이런 이야기는 진짜 관심 있는 분들, 찐 구독자분들과 함께할 때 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멤버십에서 무엇을 하나? 멤버십과 찐 구독자분들과는 온라인 소통, 실시간 의견 교환, 시장 이슈에 대한 방향성 토론, 개인 생각과 전략을 자유롭게 나누는 공간, 정답을 강요하지 않고 서로의 생각을 듣고 주식으로 성공할 수 있는 방향성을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. 조갈량 주식 투자의 약속은 이 채널은 절대 무조건 오른다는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. 대신 왜 들어가야 하는지, 왜 기다려야 하는지, 왜 쉬어야 하는지, 현실적인 주식 이야기, 책임 있는 투자 관점을 끝까지 지켜나가겠습니다. 2026년 조갈량 주식 투자는 여러분과 더 가까이 소통하며 더 깊은 주식 이야기를 나누는 채널이 되겠습니다. 멤버십 회원분들, 그리고 찐 구독자분들과 함께 주식으로 살아남고 성공하는 길을 같이 만들어가고 싶습니다. 많은 성원과 참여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꾸벅 감사합니다.